일억 육천오백만 원이 거래, 말 그대로 기사 거래의 대가였냐, 책에 대한 대가였냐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소중한 책이면 책이 왜 방치되어 있었겠습니까? 지금 제일 중요한 것은 배후를 밝히는 것입니다. 일억 육천오백만 원이 김만배 개인의 돈이었다라고 저는 생각지 않습니다. 본인의 선거도 아닌데 큰 돈을 내서 저렇게 책을 산다? 그렇다면 그 돈조차도 출처가 있다.
그렇다면
돈은 꼬리표가 있습니다. 압수수색 당연히 해야죠. 밝혀야 됩니다. 좌파 언론들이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비판을 합니다. 왜 안 하냐? 그게 무슨 말입니까? 안 한 언론들이 있어요. 데스크에서 거릅니다. 검증이 안 된 이야기를 하면 안 된다. 그리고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언급되는 저런 분들은요, 사실이 이런 게 있습니다라고 보도를 한 게 아니라 선거를 주도하는 보도를 하는 거예요. 사실관계를 이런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를 전달해야 되는데, 이런 게 있었으니까 이재명을 찍으십시오라고 했기 때문에 꼭 찍어서 저 사람들이 고발을 당한 거예요. 확실히 언론인으로서 해야 될 자세라는 게 있고 언론인으로서의 도덕과 윤리 기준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걸 다 위반했기 때문에 음. 고발을 당한 겁니다. 죄명이 뭡니까? 허위사실 유포에 의한 명예훼손, 정보통신망법 위반 아닙니까? 이재명 대표가 하고 있는 단식은요, 음. 출구를 찾아야 되거든요. 근데 단식의 출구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스스로 중단하는 게 있고요. 한 가지는 병원에 후송되는 게 있어요. 스스로 중단을 하려면 상대방이 손을 잡아줘야 돼요. 손을 잡으려면 손을 내밀어야 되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냐?
허허.
요청사항이 되게 구체적이고 분명해야 돼요. 그래야 절충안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협상안이 있어서 손을 잡아줄 수가 있어요. 음. 그럼 손을 잡게 되면 중단하겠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무력에 따른 영구집권이다, 정치검찰이다, 민주주의 훼손이다. 아니 너무 추상적이잖아요. 손을 잡을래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에 대해서 문재인 전 대통령 정치 실종이다, 국민 분열이다, 윤석열 정부 폭주가 심하다.
예.
두 분 다 똑같은 이야기하고 계시잖아요. 음. 그러면 스스로 출구 없는 단식을 시작하신 겁니다. 음. 두 번째, 신체적 한계에 의해서 이게 중단이 돼야 되는데 체력적으로 본인의 의사에 의하지 않고 끝이 나거든요. 병원에 후송되거나. 이 경우는 휴식을 병행하고 있기 때문에 김성태 의원의 말처럼 체력이 좋으시기도 하고 매우 융통성 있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십일 일 또는 이십오 일 본회의에서 체포동의안 의결이 있기 때문에 그 시점 전후로 병원에 후송돼야 가장 효과적인 단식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음. 유동성 있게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이 업무방해 이거는요, 일, 이심에서 이미 징역 팔 월에 집행유예 이 년이어가지고 의원직 상실이라는 게 거의 확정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대법원으로 올라간 거거든요. 그러고 나니까 어떤 꼼수를 부리냐면요, 일, 이심 때 똑같이 송달받았던 집 주소가 갑자기 바뀝니다.
어.
그래서 폐문부재로 대법원 서류가 송달이 안 됩니다. 세 차례 송달 실패를 하면서 일 년 삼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계속 의원직 생명을 유지하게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일, 이심의 결과를 보고 꼼수를 부린 게 아닌가. 그리고 두 번째, 선거법 위반으로라도 지금 의원직이 상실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것도 일 심에서 벌금 이제 팔십만 원 받긴 했습니다. 근데 이 심에 올라갔는데 갑자기 정치 공작이다 이러면서 이건 고발사주 사건이다 이러면서 일 심으로부터 원래 이 심은 삼 개월 내에 판결이 나야 됩니다. 지금까지 아무런 판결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군.
그러면서 의원직을 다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누구 사법부 밑에서 이루어졌습니까? 김명수 대법원장 체제에서 이루어진 일들 아닙니까?
네, 알겠습니다.
이십사 일 이후로는 뭔가 달라질 겁니다.